Hi. 저희는 르쁘띠막쉐 오리고기집을 갑니다.
오리고기 집을 갑니다.
인기가 많다고 해서 조금 빨리 나왔는데요. 이거 완전 지금 gorgeous해 보이잖아.
아니 뭐야, 약간 플레이팅 대박이네.
이거 구운 바나나랑 오리, 그리고 양고기랑 참치 밀푀유랑 이건 기본으로 나오는 거.
진짜 맛있어.
맛있다. 오리 같지가 않아. 우와. 오. 또 여기 이 차 앞에서 또 사진 찍곤 하거든요. 오늘 거 진짜 분량 안 나오겠다. <laughs> 이게 2019년에 화재로 인해서 저 뒤에 공사를 하고 있고요. 불 났을 때 진압을 제대로 못한 게 이 안에 문화재가 너무 많아가지고 막 진압을 할 수가 없었대. 우리는 저줄도 뚫고 지나갈 예정입니다. 생샤펠은 성스러운 예배당이라는 뜻이고요. 루이 9세가 네.
9세? 어리네.
루이 9세가 어리다고? <laughs> 진짜 왜 저래? 그 프랑스 왕들 중에 제일 신앙심이 깊은 왕이었대. 그래서 저 예배당을 짓게 시켰대. 근데 그 루이 9세가 죽고 나서 아무도 루이 9세만큼 신앙심이 깊은 왕이 없는 거야. 그래서 생샤펠이 약간 기억 속에 잊혀졌대. 이상한 거 막 곡물 저장소, 법률 문서 저장소 막 이런 식으로 쓴 거야. 막 망가진 거야. 막 쓰니까 여기에 있던 성물들을 다 노트르담 대성당으로 이전을 하고 보수를 해서 이 모습이 완성되겠다. 섭섭한데요.
섭섭한데요.
<laughs> 그냥 영어가 모국어인 사람 됨. <laughs> 나선형 계단만 보면 발작을 일으키는 병이 있습니다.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와. 얘들아, 이게 한 1100개? 1300개였나? 성경에 나오는 장면들이래, 다. 다 이게 무슨 뭘 하고 있잖아, 이런 사람들이. 그게 다 성경에 나오는 장면들이래.
저기 간지럽히고 있는 사람도 있는데.
<laughs> 어디?
저기 바로 아래 여기. <laughs> 간지럽히는.
또라이 아니야 이 새끼.
근데 진짜 멋있다. 아니, 어떻게 이걸 곡물저장소로 쓸 생각을 했어? 누가 봐도 되게
누가 봐도 예쁜데 이거를 어떻게 곡물 저장소로 <laughs> 쓸 생각을 하는 거야?
풀 생각을 해.
사장님, 오늘부로 세 번째 방문.
짠! 어저께, 아니 그저께 퇴짜마다 오페라 가르니에 왔는데요. 과연 오늘은 저희를 받아줄지, 안 받아주면 저는 이제 한국으로 가려고 합니다.
오늘 살짝 조금 애매해요, 분위기가.
왜?
문이 닫혀 있잖아요.
어? 진짜 문이 왜 닫혀있어? 와, 미친. 아, 진짜. 아! 한국 가실게요. <laughs> 아니, 아, 진짜 너무 짜증나.
생에 많이 먹어야겠다.
나도 하나. 아, 너무 짜증나, 진짜로. 짜잔! 오페라 가르니에 두 번째 퇴짜 맞고 쓰는 시발 비용.
잘못 만든 거 아니야?
왜?
싶을 정도로 맛없는데?
에?
비주얼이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
어떻게 맛이 없어, 그게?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진짜
겁나 진해. 이거 두 개가 비싸.
이거 두 개가 근데 이게 10,000원이라는 거야.
어, 이거 두 개가 비쌌었던 것 같아, 맞아.
10,000원도 더함.
이거 할 바에 상하이 버거 두 개 시켜 먹지.
아, 상하이 한국 가서 먹을 거 또 생겼어.
인천공항에서 오면서 상하이 버거 먹고 내려서 낙지집 가서 먹고 그리고 돌아오면서
어,
오, 괜찮다.
배스킨라빈스.
사실 근데 배스킨라빈스 그렇게 떨리는.
그리고 야식으로 족발 먹어.
오케이.
와, 맛있겠다.
루브르에 왔고요. 저희는 루브르에 아마 들어가진 않을 것 같고요.
포토그래퍼 강씨. 자유자재로 바꾸는 구도.
<laughs>
뭐야, 끝.
예. 어머!
진짜. 이렇게 먹는데 10,000원이 안 나와?
응, 응.
인당?
인당 10,000원도 안 나오는데 에스카르고도 맛있다고? 양고기 못 이기겠는데?
양고기.
아, 근데 나는 양고기 만만치 않았어.
아, 이 고기 대신 그러면 양고기. 양고기?
그러니까 평생 그것만 먹을래, 평생 이것만 먹을래 하면 이건데 뭐가 더 맛있었어 하면 양고기가 맛있었어.
응. 어, 실수하네.
실수하는데? 실수 제대로 하네.
그러니까.
<laughs> 매국노가 돼버렸네.
매국노 느낌이네, 진짜.
나 파리 브이로그 제목 벌써 정했어. 파리 다시는 안 갈 겁니다. 근데 만약에 프랑스 사람이랑 연애를 하게 됐어.
<gasps> 아까 그 사람, 아까 그 사람, 카페에 앉아있는 그 사람.
그럼 와야지. 그럼 와야지.
그럼 와야지. <laughs> 아, 너무 맛있다. 말도 안 돼. 정정할게. 양고기보다 이게 훨씬 맛있어. 아, 너무 좋아. 스페인을 위하여.
위하여!
스페인에 도착을 했습니다.
너무 뭐.
저희는 숙소에 들어가기 전에 타파스를 먹으려고 하는데요.
빨리 먹자, 너네 힘들어서.
지금 짐이 다 여기 있답니다. 그래서 누가 이거 가져간다? 바로 일어나서 존나 달려갈 거예요.
오, 깜짝아.
짠.
뭐 하신?
그라시아스. 개 맛있겠다.
맛있겠는데요?
메추리알을 올린 하몽 토스트랑 튀긴 오징어. 개 맛있겠는데 이거?
와, 오동송송.
야, 오징어가 얼마나 큰 거야?
그러니까.
몸통살이 이렇게 두꺼워? 미쳤다.
와, 죽인다.
우리 매일 밤, 진짜 매일 밤 와야 되는 거냐?
나 스페인 잘 맞아.
그러니까.
숙소 쉬다가
우리 4시 반 바퀴까지
진짜?
4시 반? 야, 이거 맥주집인데 장난해?
근데 이거 맥주 안주인데 이거.
그니까. 따라다라따 따라다라라라.
오. 오, 침실 2개.
김다은이랑 같이 자야 되네. <laughs> 아, 뭐. 여러분, 저희 너무 좋아요. 날씨도 너무 좋고 사람들도 여유롭고.
아니, 그리고 약간 프랑스에 있다가 와가지고 더 극적으로 느껴져.
프랑스가 너무 족같아서?
어.
I love you, Spain. 스페인 물가가 너무너무 싼 거예요. 지금 마트를 다녀왔는데 두 봉지 양손에 아주 무겁게 들고 왔는데 19,000원 정도 나왔어요. 이런 제리뽀 이렇게 여섯 개가 붙어있는데 1,300원. 하여간 개쩐다. 물은 진짜 싸요. 물은 하나에 한 500원? 1.5리터에. 너무 행복하다. 그리고 제일 충격적인 거는 스위스에서 크로아상 하나에 막 4,000원? 3,000원 막 이러거든요. 근데 여기서는 1,000원. 1,000원도 안 해요.
진짜 너무 또 스페인 살고 싶어.
한 700원? 600원? 저희는 노을을 보러 나왔는데요. 이게 뭐라고?
메트로폴 파라솔.
메트로폴 파라솔인데 이게 세계 최고 큰 목조 건축물이라고 합니다.
오늘 왜 이렇게 짱구처럼 입었어?
이 배경으로.
야, 짱구라니. 근데 귀엽다는 거잖아.
아니.
짱구 같다는 거는.
아니, 아니.
짱구 귀엽잖아.
아니, 아니.
I love Sevilla.
짱구 안 귀여워?
안 귀여워, 나 별로.
<laughs> 뭐야? 저희는 원래 올라가려고 했는데요, 여기를. 근데 15유로라는 거예요. 별로 높지도 않은데. 우리는 조토의 종탑을 올라갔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 정도 높이에 별 감흥 없다. 이렇게 해서 안 올라가기로 했고요. 이걸 지을 때 로마 유적이 나와가지고 공사가 중단된 적이 있었대요. 그래서 이걸 전시해놔가지고 우진이가 또 로마에 미친놈이어서 이걸 보고 싶다 해가지고 여기 내려왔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도 약간 들어가는 게 돈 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몰래 보고 있어요, 몰래. <laughs> 불법?
몰래 본다고 얘기하면.
아니, 불법은 아닌데 <laughs> 유리를 통해서 이렇게 은근슬쩍 보고 있습니다. 자, 짜잔! 자라가 스페인 거라고 하는데요. 스페인에 있는 자라는 얼마나 쌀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번 보실게요.
과연 79유로.
그냥 우리나라랑 비슷한 것 같네요.
그러네요.
<laughs> 우와. 오케이, 오케이.
And this one.
아! 짜잔, 아주 힘들게 주문한 타파스들.
주문 방식이 쉽지 않네요.
진짜 어려워. 여기 영어 하는 사람이 진짜 별로 없어가지고.
인당 8,000원도 안 나왔어.
더 먹자, 더 먹자. 이거 모자라.
어, 더 먹자.
아, 환타 너무 맛있는데? 새우 존맛인데?
새우 너무 맛있어. 새우를 더 시켜야
아, 그거 새우구이 없는 게 너무 맛있는데?
어.
아, 나 스페인 살고 싶어.
나 너무 내 입맛에 너무 맞아.
프레디코? 응. <laughs> Hola, 프레디코. <laughs>
아, 환타 하나만 더 시킬까?
어, 환타 먹자, 환타.
그래, 환타 하나 더 시켜.
2차전 시작.
36유로?
9개 시키고? 9개 시키고 36유로? 그럼 한 사람당 거의 그냥 10,000원 좀 넘는 거네? 미쳤다.
우리 에스카르고 18잔 먹는 거야, 지금.
<laughs> 마지막에 프랑스였으면 진짜 족같았을 것 같아.
그러니까 유럽 여행 전체를 망칠 것 같아.
와, 진짜 집에 가고 싶었을 것 같아.
네, 10시 반에 출발할게요.
네.
와, 되게 여유롭네.
너 뭐 프랑스에서는 11시에 떠나도 존나 왜 이렇게 빨리 일어나냐고 그러더니만 어이없다 진짜. 나 서운해.
옛날에 캐 타는 거 진짜 좋아했는데. 지금도 재밌네?
그네 처음 타는 줄 아는 거 아니야? 야, 쟤네 나라는 그네도 없나 봐.
은근 힘들다, 근데. 나 힘들어, 이제.
체력 다 썼어?
어, 다리도 아프고 팔도 아파.
이게 또 깐지거든.